관악구 신림동 신림현대아파트는 1993년에 입주하였으며 세대수는 총 1634세대며 층고는 10층부터 15층까지입니다. 2025년 10월까지 매매 가격 및 중개 수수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매매 건수는 총 67건으로 매매 비율이 4.1%로 낮은 거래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1층은 가격 변동이 커서 제외합니다. 25평형 매매 최저 가격은 3월에 3층이 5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최고 가격은 10월에 5층 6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시세 차익은 5천만 원으로 상승 비율은 9%입니다. 중개 수수료는 쌍방 합쳐 1%로 보고 총 매매 금액은 399억 3,100만 원으로 중개 수수료는 3억 9천만 원 정도입니다. 공인중개사 대표님 부럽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